마무리하고요. <clears throat> Agnes가 오늘 어땠는지 스스로 한번 자기 피드백, 셀프 피드백 한번 해주세요.
사실, 사실 제가 집에서 연습했을 때는 삼 분, 사 분밖에 안 돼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여기에 막상 여기 앞에서 있, 있으니까 뭔가 생각들이 엄청 엄청 떠오르면서 그냥, 그냥 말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뭔가 멋졌어요.
좀 설명하면 왜 생각이 떠올랐냐면 우리 청중들이 Agnes를 보면서 기다려주는 눈빛, 그리고 믿어, 믿음의 눈빛, 그리고 내 연상독백을 다 들어줬다는 동지의식이 생겼기 때문에 편하게 이게 뿜어나오는 거예요.
음,
예, 그냥 나의 경쟁자가 아니고 내 걸 다 들어준, 또 이 책을 읽은 동료도 있는 친구 같은 조건이라고 느꼈기 때문에 아까 화수분처럼 계속 계속 신기하게 튀어나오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좀 감동이었습니다. 우리 미안한데 가브레 먼저 한마디 하고 가도 됩니다. 너무 기다리시니까
네.
아, 아.
피드백 멋있게 해주세요.
어, 오늘 연상독백도 들었을 때 잘한 것 같고, 아, 연상독백을 들었을 때, 어, 단어 하나하나마다, 어, 정확히 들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, 스토리텔링도, 어, 십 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그래도 사실 준비한 것만큼 열심히 한 것 같아요.
예.
또 스스로 아쉬웠던 점도 있나요?
아쉬웠던 점.
네, 아까 이제 멋진 얘기를 했잖아요. 네, 스스로 스토리텔링을 한 거에 대해서.
네. 아쉬웠던 점은 살짝 계속 다른 사람을 이렇게 이렇게 봐야 되는데 계속 밑을 쳐다봐가지고 각 계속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아쉬웠어요.
별로 안 그랬는데.
네.
그래요?
그치? 절대 그러지 않았어. 어색하지 않았는데. 응.
저랑 눈도 자주 마주치고.
오늘 Agnes의 연-, 그 lecture를 들으면서 느낀 거는 뭔가 Agnes가 이제 드디어 그 생각이 뚫렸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.
그걸 어디서 받았냐면은 항상 이제 짧게 talking을 하던 뭐 얘기를 나누던 할 때 아그네스가 순간 멈춰버리는 그런 것들이 있었잖아요. 네, 근데 오늘은 보니까는 그 스토리텔링 같은 경우도 아까 삼, 사 분밖에 시간이 안 나왔었는데 집에서 해보니까 그 남은 시간 어떻게 할까 하는데 어, 오히려 계속 생각을 하고 거기서 뭔가 끄집어내서 그거를 우리에게 언어로 딱 전달을 명확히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면서 아그네스가 이제 그런 생각이 뚫렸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연상독백에서 아그네스가 정말 좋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느꼈습니다. 음, 그전에는 어, 그냥 애기 소리 같기도 하고 뭔가 목소리 너무 작아서 잘 안 들리게 되고 자꾸 나도 물어보게 되고 다시 안 들려서. 근데 오늘은 그냥 아, 아그네스가 이렇게 좋은 목소리를 갖고 있었구나.
음.
네, 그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부연 설명하면 목소리 자체가 저도 제 생각에 빠지게 만드는 약간 정말로 음, 되게 편안하면서도 그 소리를 들어가면서 나에게 사막과 나에게 외로움과 나에게 사는 무엇인가를 이 두세 가지의 생각을 하게 만드는 어떤 지적으로 되게 다양한 스펙트럼을 만들어주는 그런 매력적인 어떤 탤런트가 있는 것 같아요. 예, 내가 볼 때. 그 아그네스의 머릿속에는 우리 범인들이 갖지 못한 엄청난 우주가 있다고 내가 얘기했는데 아그네스는 그게 너무 커서 나오는 구멍이 안 나오는 거였거든요. 근데 일반 사람들은 답답하다, 느리다, 나오질 않는다 그러는데 그 안이 그렇게 크니까. 근데 그것을 아까 조시 매니저가 얘기했듯이 좀 그 나오는 그 요령을 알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
네. 좀 젠은 어떠셨나요?
네, 저는 오늘 처음으로 아그네스의 이렇게 긴 lecture를 들었는데요.
아그네스를 처음 본 건 아니죠?
네, 네, 네. 아니요, 우리 자주 봤어요.
아, 그래요?
약간 좀 둘 부류가 비슷한. <laughs> 네, 비슷한 부류가 우리도 약간 약간 내가 알기로는 첩보에 의하면 어, 우리도 약간 좀 머릿속이 좀 특이해.
아, 첩보에 의하면. 네, 처음에 삼 분, 사 분 동안은 준비한 거를 그동안 얘기를 하셨잖아요. 근데 저는 오히려 그 준비한 것보다 그 이후에 아그네스가 말한 거가 더 좋았어요. 처음에 말했을 때는 조금 경직된 분위기였는데 점점 말하면서 분위기가 풀려지는 게 느껴지니까 그때 말할 때가 본인이 스스로가 말하고 싶은 게 그대로 여과 없이 나오니까 아그네스의 생각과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저는 그게 좋았어요.
감사합니다.
메리께서는 어떠셨나요?
어, 저는 이 어린 왕자 많이 접했던 <laughs> 작품이죠.
스페인어도 해보고.
스페인어도 해보고 영어도 해보고 한국, 오히려 한국어 제일 늦게 읽었는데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책을 읽는데 약간 반성을 좀 하게 된 것 같은 게, 특히 어린 왕자라는 작품이 쉬우면서도 어렵다라는 느낌을 항상 받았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항상 그 어린 왕자의 어떤 여러 가지 뭐, 뭐 여우라던가 산이라던가 꽃이라던가 그런 거에 대해서 의미를 생각하게 되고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, 오히려 아까 이 아그네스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어떤 그냥 그 느끼는 그대로, 생각하는 그대로, 여기서 나와주는 그대로, 그 어린 왕자가 느끼는 그 바대로 그걸 얘기를 해줘서 아, 그렇겠구나. 산, 산에 올라간 이유는 뭔가 거기서 더 볼 수 있는 게 많아질 테니까 단순히, 그러니까 단순하다고 보는 것보다 이제 좀 더 순수한 거죠, 어떻게 보면. 그런 생각을 하게 돼서 저는 이 책을 되게 늦게 접한, 늦은 나이에 접한 입장으로서 되게 약간 반성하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Brian은 어떠셨나요?
음, 저는 이 책을 읽다가 조금 어려, 어렵고 내용이 그래서 다른 책으로 바꿨, 바꿨었는데 이렇게 Agnes 누나가 이렇게 어린 왕자를 읽어줘서 읽어주고 스토리텔링을 하니까 제가 그 비행사랑 만난 거 만난 거랑 그런 게 그런 거밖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렇게 앞부분 이야기도 해주니까 앞에 몰랐던 이야기가 있던 것도 알고 그리고 질문도 좀 많이 나오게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.
에리카께서는 어떠셨나요?
초반에는 어, 아그네스가 조금 초조해하는 게 느껴졌는데 어느 순간 그게 편안함으로 바뀌더라고요.
네.
어, 아그네스가 이렇게 해주는 얘기를 따라가면서 음, 그 어린 왕자가 꽃을 만나는 그런 장면도 연상이 되고 또 같이 산에 올라가 봤던 그런 느낌도 들고 되게 좀 이미지화 되면서 어, 그 목소리에도 빨려들었던 것 같아요. 잘 들었습니다.
네.
그럼 이제 리나는 또 어떠셨나요?
저는 언니가 하기 전에 저도 되게 많이 떨렸었거든요. <laughs> 언니가 잘했으면 하는 마음에.
매니저 같아, 매니저.
근데 막상 하니까 목소리도 크고 아이 컨택도 잘하고 그래서 되게 잘한 것 같았어요.
참고됐어요? 내일 하실 건데.
내일이요?
내일 모레, 내일 모레.
아, 아, 모레, 아, 모레.
아, 깜짝이야.
우선 Agnes를 한 두 달 가까이 게스트를 생활을 좀 오래 했죠. 석 달 했구나. 석 달 동안. 예, Agnes를. 그냥 봐줄 수 있는 친구가 아니었죠. 왜냐면 뭐 무시해서 힘드니까가 아니고 저 친구를 이해하는 데는 적어도 삼 개월 정도는 필요하다 싶어서 삼 개월 동안 뭐 속된 말로 비용 받지 않고 게스트로 운영을 했죠. 혹자들은 참 불사하면 별짓 다 한다 그러는데, 근데, 음, 오늘 아까 딱 들어보고 정말로 우리 Agnes는 뭔가 사람을 이렇게 울리는, 울림이 있는 친구다. 그리고 요즘에 태어나서 조금 힘들지만 앞으로 Agnes가 성인이 될 시기에는 Agnes 같은 사람, 령우 같은 사람이 정말로 리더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좀만 더 일찍 태어났으면 큰일 날 뻔했어. 어, 내가 볼 때는 Agnes가 십 년만 일찍 태어났어도 정말 힘들었을 거야. 어, 근데 지금 약간 새로운 너희 같은 사람들, 저렇게 신궁과 사람의 마음의 자락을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Agnes가 서예라든지 동양화라든지 미술이라든지 아트 쪽에 선다 그러면 내가 볼 땐 정말 대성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, 그다음에 이런 한국어 책을 다루는 방법을 이제 알았으니까 다음 단계는 뭐 영어 책이라도 또 이런 마음으로 하면, 그리고 여기 클럽의 공동체 멤버들은 너를 항상 friendly하게 네가 외롭지 않게 너 거를 눈을 부릅뜨고 지켜봐준 친구들이니까 여기서 이렇게, 어, 보이지 않는 산이지만 이런 고전의 산에서 마음껏 소리를 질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음, 네. 음.
오늘 정말 감동이었던 생각이 듭니다. 음. 음. 아, 좀 대단했죠, 우리 멤버들 대단해. 아유, 잘 들어줘서 고마워. 음. 음. 지금 아, 우리 가족이는 정말 수십억짜리 먹고 있는 거야. 수십억짜리 지금 클럽이 입에서.